아임. <laughs> 사랑이 우뚝 잘 쓰지요. 사랑아. 아? 사랑아. <laughs> 우리 사랑이 우뚝 쓸 거야 또? 또 우뚝 쓸라 그래? 아이, 머리 귀여운데. 옆머리가 옳지. 우와, 잘한다. 우와, 사랑이 최고. 최고. 아, 최고. 사랑이 최고. 사랑해요 해봐. 엄마 봐봐. 사랑해요. 사랑해요, 사랑이. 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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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 또 앉으려고? 오, 잘하는데. 아이, 잘하네 우리 사랑이. 어? 앉았어? 우리 사랑이가 <laughs> 아이, 귀엽게 생겼냐? 우리 사랑이 앉아서 또 우뚝 쓸 거야? 헉? 우뚝? 사랑이? 사랑이 우뚝? 음, 아, 귀여워. 맘마, 사랑아, 아 해봐. 아, 아 해봐. 배 다 먹었어? 사랑이 배 다 먹었어? 아 해봐. 많이 먹었어, 사랑이? 냠냠 많이 먹었다요. 우, 우와. 맛있었어? 우뚝 서봐, 사랑이. 오, 옳지, 옳지, 옳지. 오유. <laughs> 어이구, 잘 쓰네. 사랑이 최고. 사랑이 최고. 어, 또 앉았어. <laughs> 잘했네. 앉았다 일어났다 반복하네, 정사랑. 어휴, 바지가 왜 이렇게. 사랑아. 아르, 사랑아. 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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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 사랑아, 잼잼. 잼잼도 해봐. 잼잼 잼잼. 사랑해요. 사랑해요. 엄마 사랑해요. 사랑해요. 이거 팔 내리고. 사랑해요. 사랑이 사랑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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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<laughs> 또 앉았어? 까꿍. 사랑해. 아, 빠빠이. 사랑이 빠빠이. 빠빠이. <laughs> 빠빠이 해줘. 사랑이 빠빠이. 빠빠이.